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고요. 예, 오늘은요 <clears throat> 요 소방관에서 탈출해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이게 나라고? 얘 내 아파트 어디 갔어? 응? 뭐죠? 어? 오늘 뉴스 help wanted. 뭐야 이거? 왜 자꾸 이, 이게 나와요? 샷. 아, 이거구나. 이거 꺼봐. 그래서 내가 여기 새 직원 당첨된 건가? 됐다. 잠시만요. 됐다. 일 세트인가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breaking news fire station in fire you. 여기 있어요. 열쇠. 열쇠. 이 열쇠 주스고, 주스고 나가야 되나봐. 열쇠 갖고 나갈게요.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러면 어, 여기가 바로 이 집이야. 그래서 여기 완전 바빠 보이네. 어, 차, 차야? 잘 타야 돼. 그래도 조심해야 되겠어. 근데 이게 나라고? 안 나오냐? 오, speedrun! 우후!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지네, <laughs> 자체가. 어? 언니 이번에 자전거 타는 사람들 따르릉 따르릉 비켜주세요. 아! 여러분, 멋대로 달려서 자전거 타시면 큰, 큰 위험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고. 뭐야, 어디야? 다시 차 타고 가야 돼! 뭐야, 다시 가지. 와! 오, 됐다. 와, 와, 여러분. 여기서 자전거 조심합니다. 자전거를 부딪히면은 큰 목숨을 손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아, 소방서다! 드디어 왔다. 소방서, 소방서에 가까워요. 그래서 어쨌든 소방서에 왔어요. 근데 왜 소방서에서 점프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야, 원래 영화관. 어, 안녕하신가. 뭘 도와드릴까요? 웨폰리스트. 저는 여기 소방서, 소방과에 데려고 와서. 너 유튜버 아니었어? 사실 유튜버인데 소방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여기서 유니폼 있어. 근데 이렇게 게을러 보이죠? 그래서 그래서 너의 첫 번째 날이니까 신경 쓰지 마. 와, 소방서! 잠깐 모자 주세요. 모자 안 줘요? 모자 없네. 야, 모자 안 주는 사람이 어딨어? 뭐야? 클릭 버튼 임, 이건 뭐 하는 거야? 돈 내야, 로벅스 내야 되는 건가? 기다려봐요. 안 되는데? 그냥 가보자. 음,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어쨌든 피해주고. 친구야, 너 유니폼에 벗었어. 어, 뭐야, 빌리. 너는 너는 소방서 첫, 첫날인 맞지? 난 빌리야. 내가 불 끄는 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지. 알겠어. 음. 근데 꼬깔콘이네, 꼬깔콘. 점프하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오케이. 그냥 여기 가서 어, 됐다. 어쨌든 여기는 여긴 체육관이야. 그래서 여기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것이니까. <gasps> 왜 그래? 천팔 자, 빨리 가시지. 어, 땀 때문에, 종이 땀 때문에 홍수가 났어. 우리는 그러니까 음, 멈춰 말려야 돼. 알겠어. 아니 얘는 진짜 천만하다. 이렇게 땀이 홍수가 될 줄이야. 어, 어 죄송합니다. 여기 엉망이 돼서 청소를 잘 안 하나 봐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새 페인트 작업을 할 거예요. 알겠어요. 새 페인트 작업인데 여기 뭐야 이거 소방관이야 미술관이야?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 다 수제능이야? 이거 소방관이 소방서 탈출하기 아니면 미술관 탈출하는 것 같은데? 왜 어디야? 여긴가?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돼요. 두두두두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음, 맞다. 어, 여긴 어디죠? 여기는 바로 지하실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물이 나와. 그래서 그래서 물탱크가 고장났나봐. 음. 조심해, 조심해서 가. 알겠어. 이거 어떻게든 가야 된다는데. 이거 어떻게 그냥 통과됐는데? 돼요? 이거 그냥 내가 자체가 통과되는 비눗방울 저 비누 아니야 저거? 어 괜찮은데? 저거만 피해서 가면 되구나. 들어가고. 어 여기가 우리는 여기 탈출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훈련을 시작하자. 근육, 근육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불 소방 소방대원 집합. 여기서 건물이 불났어. 빨리 밖으로 나가서 소방차를 불러. 어, 어떡해. 우리 훈련해야 되는데. 근데 비상이 생겼더라. 출동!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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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에에 아! 빨리 출동해야 돼. 자 가보자. 급발진. 따따따따따따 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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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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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오. 지금 가만히 있으세요. 왜 어디야? 자 출동. 나 왜 이상하게 출동해. 출동 출동. 토마스 소방대 출동하자. 중간 빨리 출동해야 돼. 우리 평화 지키는 소방대 토마스 소방대 출동. I love brown. 그래서 우리는 장비가 필요해. 장비. 어 뭐야? 소방 소방 소방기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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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뭐야? 저기 닿으면 안 되는 거였어? 뭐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어떻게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잠깐 이거 어떻게 피할 방법 없어? 여기 앉을 수 없나? 실례할게요. 여기 앉을 수 없나요? 어, 갈 수 있다. 됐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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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같이 앉아. 알겠어요. 고마워요.
부엌에다 꼭 챙겨야 되니까. 오, 불, 불이야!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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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그래서 이게 뭔 일이지? 여기서 불이 뿜어졌어요. 그래서 파이! 애플 사과 파이. 음, 맛있겠다. 아, 나가 전자레인지 들렸거든요? 이거 벤집 아니야? 그래서 잠을 너무 자다가 너무 많이 잔 거 아니야, 근데? 불이 났어요. 야, 불이야! 그래서 그래서 집이 불났어요. 그래서 조심했어야죠. 아니, 자다가, 자다가 이렇게 됐다고? 아니, 파이가 이렇게 불났어요. 어, 어떡해요. 여기 안에 사람이 있는데 좀 구해주세요. 여기 내 친구도 여기 안에 있다고요. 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처리할게요. 근데 내가 출동할게. 여기 모두들 사람을 구해서 건물 안을 가야 돼. 알겠어. 좀 뭐하는 사람들이에요. 됐다. 구독을 구한다. 나 사람을 구해야 돼요, 여러분들. 사람 구해, 구해. 이, 삼. 불을 피하면서 가야 돼요. 좋아요. 사람 구조. 야, 야, 아, 저기요. 흥분하지 마시고 일로 오세요. 됐어요. 그 다음 이 층, 이 층. 자, 이제 이 층에서 사람을 또 구해야 돼요. 오, 육. 와, 오, 지금 불, 불, 점프, 점프. 와, 어디야, 어디야. 사람 어디 있어? 어, 너무, 너무 멀리. 도와주세요. 됐다. 여기, 여기 사람이 많아요, 여기. 여기요, 가만히 있으세요. 팔. 뭐야, 마지막 어디 있어? 여기요? 마지막이 안 보이는데? 어? 나, 나. 뭐야, 마지막 명은 화장실에 있나? 여기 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뭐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홉 명의 사람들 구했어요. 어, 잘했어. 토마스 뱅크. 그래서 우리는 여기, 여기 구해주는 미션을 구해, 클리어했어. 그러니까 우리는 훈련해서 우리는 아직 초보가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트레이닝 코스로 와서 여기로 가야 돼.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하니? 해골을 볼게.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점프하고. 아, 잠깐만요. 이거 얼, 얼리가 끝이야. 이십구? 너무한데? 일단 오늘 요 한 스테이지만 깨고 끝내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시간이 없거든요.
들어가. 됐다. 여기가 바로 트레이닝 코스야. 트레이닝 코스 준비됐지? 아, 그렇게. 자, 가자! 가라고. 가라고, 어찌됐든. 첫 번째 챌린지는 구름의 푸른 위로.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고 여기서 불을 닿으면 안 돼. 생으로 볼게. 예. 됐다. 오늘 이렇게 해서 소방관 탈출을 해봤는데, 아, 개인적으로 이게 약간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좀 제대로 한번 클리어해보더라고. 오늘 일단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